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부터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게 된 김용태 국회의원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힘은 고통스러웠던 탄핵의 강을 다시 건너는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안의 불신과 반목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고통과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제21대 대통령 선거 김문수 후보를 선출하였고 그 과정에서 겪었던 역경을 당원 주권의 힘으로 극복했습니다. 지난 5월 11일 전당원 투표는 보수 정치와 대한민국 정당사에서 당원이 당의 운명을 방향을 바로잡은 당원 주권 혁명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우리가 꿈꾸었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결코 유리하지 않은 환경에서 역전의 돌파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선 승리는 전 당원의 일치된 목표입니다. 기존의 권력을 연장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민주당이 시도하고 있는 신종 의회 독재로부터 국가 재정이 균형을 무시하는 엉터리 경제정책으로부터 대한민국의 성취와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자유민주주의는 다양성이 살아있는 민주주의입니다. 의석수가 6대 4이면 그만큼 절충하고 타협하는 것이 의회민주주의입니다. 반면에 극단적 소수가 다수당을 장악하고 그 다수의 폭정으로 상대당을 배제하며 의회를, 행정부를, 심지어 사법부를 장악하는 것이 신종 의회 독재입니다. 해방 후부터 북한 체제는 획일적 질서와 통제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은 갈등과 혼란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과 혼란의 역사가 대한민국의 역동적인 발전을 이끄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힘은 당이 겪고 있는 연속적인 위기를 보수정당의 근본적 개혁과 혁신의 에너지로 삼을 때입니다. 전장은 대선이지만 싸움의 본질은 보수정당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입니다. 이제 국민의힘의 1호 당원은 대통령뿐만 아니라 당을 사랑하고 헌신해온 모든 당원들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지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수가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보수가 올바르면 국민은 야당 대선 후보의 위선과 사욕을 심판할 것입니다. 그동안 미루어왔던 여당과 대통령의 관계를 정상화하는 정당민주주의 제도화를 추진하겠습니다. 당정협력, 당통분리, 사당화 금지라는 당통관계 3대 원칙을 당헌당규에 반영하겠습니다. 당정협력의 원칙은 당과 대통령 간의 수직적, 수평적 관계를 넘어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한 긴밀한 협조 관계를 구축합니다. 당통분리의 원칙은 대통령의 당내 선거, 공천, 당직 등 주요 당무에 대한 개입을 금지합니다. 사당화 금지의 원칙은 당내의 대통령 친위 세력 또는 반대 세력 구축을 용납하지 않으며 당내 민주주의 실현과 의원의 자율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당통관계 제도화는 대통령의 당무 개입은 차단하고 여당의 국정 협조는 증진할 것입니다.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야당이 비판하기 전에 대통령과 여당 의원들이 소통하고 토론하며 국민을 위한 최선의 정책 수립이 이루어지도록 절차를 마련하겠습니다. 야당의 정략적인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않는, 그러면서 건전한 비판 정신이 살아있는 유능하고 합리적인 자유민주주의 정당으로 도약해야 합니다. 저는 당이 처한 위기 상황을 기회로 해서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새롭게 국민의힘을 만들겠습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성장의 모델 국가 대한민국이 1%대의 저성장에 갇혀 있는 것은 산업화 세대에게는 허탈한 실망감을, 미래 세대에게는 무기력한 좌절감을 드리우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국가개혁 없이 경제, 제도약과 성장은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현상유지, 기득권 추구의 오명을 벗고 과감한 규제, 노동개혁, 교육, 과학, 기술개혁, 연금, 재정개혁으로 혁신성장의 토대 구축에 나서야 합니다. 이러한 개혁 완수를 위해 이번 대선에서 정정당당히 승리한 후 당헌 당규에 따라 적대적 진영 정치를 끝내고 진정한 협치정부의 구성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대통령, 여당, 야당의 협치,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의 협치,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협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대통령의 국가 정책 방향에 맞게 여야와 내각이 서로 절충하고 타협해 나가는 정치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혁신적인 국가개혁과 협치 정부를 실현하기 위해 국민의힘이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이번 대선은 반성하는 보수와 오만한 진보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국민을 먼저 바라보고 스스로 성찰하는 보수로 거듭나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함께 반드시 대선에 승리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위원장님, 당초 밝히신 것과 달리 지금 대통령 탈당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은 기자회견문에 반영 안 됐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대통령을 찾아뵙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당과 대선 승리를 위해 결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화해서 탈당 만료한 걸로 파악이 좀 됐는데 관련해서 어떻게 보시고 또 앞으로 입장 어떻게 정리하실 건지 궁금하거든요.
대통령께서 합리적인 판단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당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대위원장으로서 대통령께 정중하게 탈당을 권고드리겠습니다.
후보가 그 탈당 권유 등의 부정적인 입장인데 후보는 설득하셨나요?
제가 비대위원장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후보께서도 언론에 많은 말씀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은 대선을 이기기 위해서 강력한 의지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성찰하는 보수 그리고 오만한 진보의 싸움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먼저 결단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방금 말씀하신 대선 승리를 위해서 이제 빅텐트가 그 방법론으로서 필요한데, 이제 위원장께서 생각하시는 그 빅텐트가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그 중도보수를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또 후보 같은 경우는 용광로를 얘기하면서 좀 더 넓은 외연을 이야기한 듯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원장의 생각은
여기에 대해서 후보님께서도 말씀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자님들의 질문에, 빅텐트에 대한 질문에 후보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가령 이준석 후보라든지 이낙연 전 총리라든지 과거에 노동운동을 함께 하셨던 분들까지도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런 기사를 백브리핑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동의를 하고요. 저희가 대선 승리를 위해서 통큰 연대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동안 당의 판단으로 배신자 낙인을 찍혀서 당을 떠나신 분들, 그리고 뿌리가 달라도 가치가 같은 분들, 잘못했고 잘못한 것을 아시는 분들, 성찰하신 분들까지 모두 저희가 통큰 연대를 통해서 이번 대선 이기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큰 연대 전에 저희가 먼저 해야 될 역할은 이번 당내 경선에서 함께 경선을 치렀던 예비 후보님들을 모시는 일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나 홍준표 전 예비 후보 분들 모셔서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당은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전 대표께서도 당에 요구하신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충분히 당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제는 한동훈 전 대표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응답해 주실 차례입니다. 당은 한동훈 전 대표를 비롯한 많은 분들을 정중하게 그리고 예우를 갖춰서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헌 당규 개정 같은 것을 통해서 이제 당과 대통령과의 관계를 개선해 나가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제 대선이 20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비대위원장님께서 하실 수 있는 역할이 좀 제한적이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당헌 당규 개정은 저희가 준비된 안을 가지고 전국위원회를 소집해서 금명간에 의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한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당의 쇄신한 의지를 갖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간을 가지고 당의 개혁 방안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김문수 정부에서의 역할들을 당이 선거 기간에서 계속해서 공식적으로 요청하는 브리핑도 이어나가겠습니다.
아까 통큰 연대 말씀하셨는데 최근 그 선대위 인선 보면은 그 중앙선거국장이 전화가 포함되어 있었고 어제 조배숙 의원께서 부정선거 무모 영화 관련 기자회견도 하셨는데 당내에서 이게 아직 단결이 안 됐다는 지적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희 김문수 후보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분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진영과 관계없이 대한민국 국민을 모두 통합해야 할 위치에 있습니다. 좌에 있든 우에 있든 모든 국민을 섬기고 모셔야 할 자세가 되어 있는 것이 후보여야 하고 정치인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진영에 있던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다는 판단이 든다면 저는 후보께서 또 당이 함께 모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까 윤 전 대통령 만나시는 걸 최대한 빠른 시일 내라고 하셨는데 예전에 인터뷰에서 이번 주 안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최대한 빠른 시일이 어느 정도이고 또 아까 한동훈 전 대표나 홍준표 전 대표 얘기하셨는데 그분들과는 직접적으로 이제 연락을 좀 언제 취하실 건지.
대통령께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대통령께서 이 안을 수용하는 것과 관계없이 당은 또 다른 절차를 고민하겠습니다. 가령 헌법 정신을 존중한다는 의미를 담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당원 당규의 제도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가령 대법원에서 유죄 판단이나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받은 당원이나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단을 받은 당원은 당적을 3년 정도 제한하는 방안을 저희가 당원 당규에 같이 제도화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통령께서 탈당을 결정하는 것과 관계없이 별도로 또 당이 검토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저희 국민의힘이 그리고 또 김문수 후보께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당의 쇄신 방안과 정치개혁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것이 선행되어야 한동훈 전 대표나 홍준표 전 대표께 연락을 드릴 수 있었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당이 그 입장을 발표했기 때문에 오늘 중이라도 한동훈 전 대표라든지 홍준표 전 대표 포함한 당내 많은 인사분들께 더 적극적으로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 위원장님, 윤석열 대통령이 탈당을 권고한다고 하셨는데 캠프 내에 윤석열 대통령 대리인격으로 일했던 석동현 변호사가 포함되어 있고 이런 면들이 윤 대통령과 거리를 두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비판이 여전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일부 당원분들의 개인적 관계까지 당이 관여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미 충분히 당은 결연한 의지, 당정통의 정상화, 관계 정상화를 위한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개인적으로 연락하고 소통하는 것까지 당이 이래라 마라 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전에 김문수 후보께서 하신 말씀 중에 헌재 판결 관련해서 8대0이 이렇게 나온 거는 약간 자유민주주의와는 맞지 않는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셔서 이게 좀 논란이 됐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그 내용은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그 당헌당규 개정과 같은 제도적 조치가 혹시 김문수 후보와도 논의가 되는 건지 사전 논의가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대통령 탈당 관련해서 이제 위원장님은 직접 이제 요청하겠다고 하셨는데 김문수 후보는 오늘 아침에 이제 이래라 저래라 요구할 사안 아니라고 하셨는데 좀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김문수 후보님 어떻게 설득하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제도화를 통한 이런 당헌 당규 개정 절차를 받는다면 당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게 될 것입니다. 상향식 민주주의에 따라서 당원들이 판단하는 것을 아마 후보께서도 수용하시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헌 판단을 받은 당원에 대해서 뭐 별도의 조치를 취하는 당원 개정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개정 후에 그 이전에 있었던 일에 모두 적용하겠다는 뜻이 되나요?
자세한 사항은 조금 더 검토한 뒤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기자분들께서 관심 있는 사항에 대한 의지를 보인 표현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 하나만 더 1호 당원을 대통령 아니라 국민 전체로 한다 이 부분은 대통령 1호 당원 지금 이탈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신
전직 대통령도 국민 아니겠습니까? 모두가 포함해서 저희가 1호 당원이 상징적으로 그동안 대통령을 상징해 왔었는데 이제는 저희가 당원 모두에게 1호 당원을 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위원장님.